이 머리 지금 오늘 룩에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
어, 저 영현이가 머리 따줬어.
언니 고데기 한 십 분, 십오 분 했는데 묶어버려. <laughs> 어떡해. 어떡해.
묶어버려.
응, 뽑을게. 어차피 많으니까 뭐.
<laughs> 가차 없어. 어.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조금씩 빼줘야지 자연스럽게 예쁘다고 했거든요.
어.
너무 많이 뺀 것 같은데? <laughs> 그치?
어.
괜찮아. 이럴 때 다시 묶으면 돼, 그냥. 괜찮은 것 같아?
응. 너 진짜 이러면 어떻게 해? 너 진짜 너무 신기하네. 내 머리도 못하고 남의 머리는 엄두도 못 내. <laughs> 아무것도 못해. 피아노만 칠 수 있어. 내 손으로 할 수 있는 거.
좋다. 하나라도.
영현이랑 저는 미카엘 성당으로 갑니다. 성당에 도착을 했습니다. 거의 여기 모델만 삼천 명이야.
와, 이게 성당이 꽤 커요.
이건 뭐지? 샹, 샹, 샹지에리? 샹지에.
이거 아닌데?
거기야? 여기가 아니고? 이게 지금 일하시는 이게 넣죠?
어.
이게 살짝 더
그래? 괜찮아?
이거 맞아? 这个多少钱?五块.
오케이, 알았어.
음, 이거 하나 샀으니까 저희 이거 샀고 영현이는 뒤에 저거 샀어요.
음, 장 피규어도
저희는 지금 영현이가 카페를 찾아봐주고 있어요. 카페인이 지금 너무 부족하거든요. 저희는 살짝 더 힘들어서 카페인 충전을 <laughs> 하러 왔는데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우선. 그래서 저희 둘이 여기 전세를 내고 있는데요. 저는 오늘 왜 이렇게 얼굴이 빨간지 모르겠고요.
깐지 머리.
아, 진짜?
어.
너 쿠션 써본 것 중에 걔가 제일 잘 맞아?
음.
영현이는 헤라 게 제일 잘 맞는데요. 저는 헤라 거 조금 건조해서 못 쓰겠는데.
나도 좀 건조할까 봐 걱정했는데. 따라따라따.
화장실 안 가도 되나요?
네. 어디가 너? <laughs> 너 진짜 띠껍다. 자신 있는 척해. 저희는 커피를 샀습니다.
오, 되게 고급진 느낌.
영현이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는 바- 오 진짜 아메리 바닐라 라떼.
반만 있으면 돼.
어떤가요?
음, 아이스 아메리카노.
맛있어? 어.
아, 네.
살 것 같아요?
생각보다 얼음을 적게 주셔서.
아,
완전 시원.
중국이다, 중국. 아, 여기?
아니, 아니, 그.
짠치하고, 어, 저기 있다. 와, 사람 개 많아.
진짜 많다.
나 미친 거 아니야? 저기 좀 징그러운데?
그쪽이 아니에요. <laughs> 맞는지. 네. 아, 그대로 있어봐. 내가 해줄게. 당장 방송하시네, 저기서.
어, 파도 소리 좋다.
한번 뛰고.
바다다. 사람이 진짜 많아요. 여기 지금 모든 관광객 여기 다 모였네. 영현이랑 저는 이제 잔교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엥?
화이팅! 사람이 너무 많아.
진짜 너무 많아요.
구경을 할 수 있을지를 모르겠어.
오,
사람은 다 지나가기만 했지, 빨리.
어. 진짜로 사람 진짜, 진짜 많네. 따라. 평화롭게 많고, 사람 장난 많고.
언니, 근데 이렇게 하니까 내가 안 보여.
영현이는 여기 사진 찍는 아저씨한테 진짜 예쁜 사진을 찍히고 샀잖아요. 돈 주고 샀잖아요.
아깝지 않다.
아깝지 않을 만큼 너무 예쁘게 찍어주셔서. 지금 바람이 살짝 너무 습해서 찐득거리거든요?
음.
어. 영현이가 저를 납치하는 중이거든요.
가진 거 다 내놔.
<laughs> 가진 거 주님밖에 없어요.
나 가진
<laughs> 저희 이거 이렇게 포장된 식기 너무 오랜만에 봐요. 중국의 봉투. 우선 바지락 볶음 나왔습니다.
음. 이게 약간 이 칭따오 거기에 꼭 먹어봐야 되는 음식 중에 하나래.
탕수리지도 나왔습니다.
물 많이 시켰어?
아닌데? 음, 너무 맛있어요.
어때요?
음?
우리, 아 그래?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치즈 감자가 아니야?
저희는 저녁을 다 먹었고 이제 무슨 무슨 불야성을 <laughs> 갈 거예요. 인어공주 쇼를 보러 갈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한 시간이 걸린대요. 그래서 이제 배부르게 먹고 택시 안에서 한숨 자면 이제 장기 안녕. 이러고 가면 살짝 미친년 같겠지? 저희는 택시 타고 가는 중. 한 오십 분은 걸릴 것 같아요. 음. 아! 우와, 엄청 화려하다. 영현이를 따라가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땐 여긴 저 죽어도 입구가 아닌데. 헐, 소두부다. 취두부.
우와, 이거 사고 싶다. 언니 나 밀어줘.
길 참 예뻐요.
예쁘다. 와, 이 실물이 안 나네요. 오.
화, 화려슬러. 엥? 사람 일도 없는데, 영현아? 뭐야? 도착은 했는데 사람이 없는데요?
여기서 인어쇼 해야 되는데.
어, 그래?
아, 저기 사람들 보네. 저기 사나 봐. 보러 갑시다.
다 저거 보고 있는 거야, 지금? 다 인어쇼? 저 사람 숨 막히겠다. 우와. 제가 생, 생가치로? 저 집에 가고 싶어요. 제 머리 좀 보세요. 지금 찐빵 저기 얹어놨다고요. 무슨 좀 술 취한 사람 같아. 이게 뭐가, 이게 뭐죠? 미친 거 아니에요? 어머, 어머, 쉣.
아, 화장.
저 지금 받았는데 너무 웃겨요. 어떡해? 이게 뭐야? 돈 반납, 환불해주세요.
어때?
응. 저 진짜 어이없어요. 지금 상태까지 붙여줬어요.
세상을 잃은 선녀. 퍼스널 컬러를 잃은 선녀.
언니 근데 익숙하지 않은 것뿐이지 안 어울리는 건 아니야.
영현이가 자꾸 긍정, 긍정 사고를 하고 있는데 그냥 사고예요, 이건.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많이 화가 나셨어요.
아니, 공주님, 어떻게 이, 이, 이런 옷을 입고 핸드폰, 스마트폰을 갖고 계시는지요?
잠깐만.
<laughs>
그래, 이제 기분 좋아졌지. 다행이다. 다행이다. 언니 이제 선녀가 됐어요.
아까는 조금 선남이었거든요. 아니, 아까 영현이가 이 머리 빼주기 전에 저 집에 갈 뻔했잖아요. 여기서 바로 공항 갈 뻔했어요.
머리카락 하늘에 서 헐.
이제 전 웃을 수 있게 되었어요. 영현이가 앞머리를 빼줬거든요. 근데 눈이 이렇게 무거운 게 원래 맞아? 눈 이렇게 떠야 되는데?
그니까. 와, 선녀예요, 선녀. 예뻐요, 아주 예뻐요. 오, 어.
사람이 없는데, 이제? 응? 여기 사진이, 여기.
저기 내 친구 소개할게요.
언니 너무 예뻐요. 코어가 진짜 좋은 것 같은데? 영현이는 사실 이 화장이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저 언니한테 영현이 화장 배워오라고 하면 될 것 같고 저는 거의 뭐. 응?
갈아입으시는 것 같아요. 아니, 언니 여기 배경으로 시내. 哎，这个咋掉一个？
에? 내 머리 뭐 있었어?
나 뭐, 어, 언니!
아, 어떡해. 좀. <laughs> 타자.
나 어쩐지 여기 뭐가 없었는데 갑자기 생긴 거야.
아, 아, 맞아.
你们俩刚刚是不是站一块拍 照的？
아, 진짜 웃기네. 아. 你几点下班？
十一点。
음. 전 옷을 갈아입었는데 아무래도 저는 왕 체질은 아닌 것 같아요. 너무 안 어울려서. 와, 진짜 무섭게 생겼네. 택시 아저씨 기절하는 거 아닐까요?
빨간색 했었어요. 진한 빨간색.
나 그니까.
아니면 이거.
그니까. 저희는 이제 숙소로 갈 겁니다. 숙소에는 에그타르트가 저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죠. 근데 출구가 어디죠?
잘 그려줬어.
아, 진짜?
응.
저희 편의점에서 먹을 거랑 컵, 아니야, 초콜릿 샀어요. 이제 숙소 갈 거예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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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희는 집에 도, 아, 숙소에 돌아왔고요. 정말 정말 오늘 뭔가 이것저것 많이 해서 엄청 피곤한 상태입니다. 저는 이제 화장을 지우고 당장 누울 겁니다. 왜냐면 여기서 해준 화장이 피부에 벌써 지금 더 뭐가 올라왔기 때문이죠. 저희는 이제 큐티하고 성경 읽고 잘 겁니다. 사실 매일매일 하고 있는데 오늘 처음으로 찍었어요. 오늘은 소어산에 갑니다. 오늘 완전 왕늦잠을 자가지고 지금 거의 두 시 넘었어요. 진짜 진짜 왕늦잠 아니야? 그리고 얼굴도 엄청 부었어요. 영현이 배고프대요. 가요? 건너 안 건너?
그거 어떻게 알아?
우리가 그 호텔 바로 앞에 있는지 아니면은 그 건너편으로 찍혀 있는지를 봐야 돼. 방금 그냥 아무 데서나
没事，刚刮一点啊。
뭐가 있는 거지? 저희 지엠빙 먹으러 왔어요. 너무 기대돼. 영현이가 저보고 어제 그 여자가 그려서 아이라인 이쁘다 그래서 따라 그렸어요.
진짜 훨씬 나아.
그래? 아, 난 좀 너무 이렇게 축 처진 것 같은 느낌이 들까 봐.
아니야. 밑에서 봐서 그런가? 아니야, 아니야.
맛있어? 응. 찾았다. 인생 지엠빙.
아니, 우산에 빵 퍼줄랬나 봐요. 물이 자꾸 떨어져요.
그러네.
그래도 괜찮아요. 이 정도. 다 어디야?
맞아요. 영현이 덕분에.
언니, 발 조심해!
영현이 아니었으면 비 맞고 감기 걸려서 죽죠 뭐. <laughs> 저희는 카페에 와서 커피를 시켰습니다.
진땀 빼.
저 여기 첫날 왔는데 맛있어서 영현이랑 또 왔잖아요. 제발 영현이가 맛있었으면 좋겠는데 이거 뭐 체인점마다 맛이 다르면 뭐 어쩔 수 없지. 견뎌.
이 정도면 카푸치노 아니야?
그니까. 저희 커피가 나왔고요. 저희는 카페에서 점심을 했고 저는 큐티를 하겠습니다.
비가 엄청 많이 와요. 영현이가 오늘도 제 머리를 따줬어요. 그 언니만의 헤어 아티스트. 저희는 이제 소품샵을 구경하러 가볼 겁니다.
이거 끝나?
그니까 정말 이백 미터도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여기 헬로키티에 미친 나라가 분명해요. 저희는 쇼핑을 다 하고 이제 숙소에 가서 짐을 놓고 야시장을 갈 겁니다요. 비가 그만 왔으면 좋겠습니다요. 택시를 타고 숙소에 우선 갑니다. 근데 아저씨가 잘 가는지는 모르겠어요. 열심히 땅콩이랑 호두를 까드시고 계시기 때문에 깔깔.
그래서 성격은 좋아 보이시.
네.
어, 길 멋이.
그니까 그게 뭐 아시는 거 맞겠지? 아니 기사 아저씨가 땅콩 껍질 계속 창문 밖으로 버려요.
야, 무슨 미터기, 미터기는 킨 거야?
그니까. 저희는 이제 다시 야시장에 갑니다. 억텐. 아! 저희가 삼 일 동안 너무 빡세게 지금 관광을 돌아가지고 이제 한국 돌아가면 이제 몸살.
살려주세요.
<laughs> 저희 응급실에서 만나요.
우와.
뭐야?
그리고 여기 공기가 안 좋아서 기침이 미친 듯이 나와요. 그리고 여기가 부었어.
야시장을 왔어요. 사람이 진짜 많고.
꿔바로우인가?
어?
꿔바로우?
어.
꿔바로우 하나 먹을까?
저희는 살짝 지쳤고요. 그래도 내일 집에 가니까 마지막 날까지 야시장 놓치지 않습니다. 그네? 아, 감사합니다.
아, 아, 부영.
아, 뭐야, 아.
네, 괜찮아요. 어, 여기 위에
먹방 이거 맞나요?
支付宝到账十二元。
오. 저 소세지 샀어요. 맛있었으면 좋겠다.
맛있어?
음. 편의점에서 먹은 거.
음.
이게, 와! <laughs> 내 퍼포먼스가 장난 아니네요.
啊，九块九一斤，你现在等我给你称。
광고 사러 왔슈. 호텔 다 왔습니다. 숙소에 돌아왔습니다.
있고 막 이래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쪼그려서 <laughs> 하기.
그렇습니다. 저 영현이가 저 화장을 해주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제 스타일 아니라고 계속 겁나 꽁시렁거리고 있는 이유. 아이라인 이렇게 처지게 그렸어요, 여러분. 이게 어떻게.
안, 하나도 안 쳐졌어.
뭔 소리야. 내 평소에, 나 평소에 이렇게 올려 그리는데 지금 보이세요? 이렇게 빙.
그니까 언니가 너무 높게 올려서 그러지 하나도 안 쳐졌다니까? 그냥 보면 자연스러워.
저희는 이제 공항으로 갑니다요.
Let's go. 사실 슬퍼.
차에서 살짝 정수리 냄새 나는데 아저씨 머리 감으신가 보네요. <laughs> 집에 안 갈래요.
안 갈래요.
마지막일지 모를 밀크티 이러고 이제 비행기 타기 직전에 하나 더 사 먹는 거 아니야? <laughs> 십 분 후에 비행기 타야 되는데 수타면 열심히 만드시는 분. 우육면 아마 한 젓가락 먹고 비행기 타야 될 것 같아요. 행복하다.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칼도 팔려.
아니, 저희는 잠깐 타기 전에 우육면을 먹으려고 했는데 아까 주문을 했는데 지금 수타면을 만들고 계시거든요. 아니, 여기 다 음식이 이렇게 진심이야.
나 아침에 먹어왔지.
나왔어. 근데 바로 나, 근데 바로 나온 함정.
음. 아니 근데 심지어 수타면 아닌 것 같은데? 이 수타 이, 이
아, 뭐야. 스위트해. 먹어보겠습니다. 선생님 이거 먹고 건강함이 튼튼하게 해주시고 저희 제발 맛있어라. 아, 면이 안 끊기는데 수타면의 문제가 아니고 그냥 막 섞여 있는데 면이? 두꺼운 애랑 얇은 애랑?
수타긴 한가 봐.
여기가 대만이랑 달라.
응.
면이 절대 안 끊겨요. 거의 스판이야.
그니까.
예정 시간대로 이륙할 수 없게 됐습니다. 예정 시간대로 이륙할 수 없게 됐습니다.
장난해?
십칠 시 십일 분로 연장됐습니다. 대단히 죄송합니다.
멀리서 좀 찍으라고.